안녕하십니까. 어, 일반물리학 연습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십사 장의 어, 전기 퍼텐셜을 구하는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기 퍼텐셜 구하는 문제들은 이십삼 장이었죠. 전기장을 구하는 문제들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 아이디어는 같아요. 그러니까 점전하에 의한 공식을 확립하고 그 다음에 연속적인 전하에 대해서 점전하처럼 볼 수 있게 잘라보자. 그래서 전하 요소를 자른 다음에 어, 그 전하 요소가 만드는 전기장하고 전기 퍼텐셜을 각각 구해서 다시 더하면 되죠. 적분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전기장의 경우는 벡터이기 때문에 방향을 고려해서 적분하는 거고, 전기 퍼텐셜은 그냥 스칼라이기 때문에 다 더하면 돼요. 근데 이제 차이점이 더하는 것이 쉽게 느껴지지만 실제로 적분은 이게 조금 더 까다로워집니다. 그러한 차이점이 있으니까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이 번입니다. 어, 오 절에 연속적인 전하분포가 만드는 퍼텐셜에 관한 거고 난이도가 중간으로 나와 있네요. 자, 이 번 문제는 자, 그림의 길이가 L인 어, 막대가 있고 여기에 양전하 Q가 이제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고 되어 있어요. L하고 Q가 있고 어, 여기에 X축에 놓여 있는데 무한대에서 포텐셜을 영이라고 그랬고요. 어, 막대 끝으로부터 거리가 small d만큼 떨어진 점에서, 그러니까 왼쪽으로 떨어진 점이죠. 예, 그 점에서 전기 포텐셜을 구하라. 그런 문제예요. 그 포텐셜이 무한대에서 영이다. 기준점을 무한히 먼 점으로 잡은 거죠. 그 말은 뭐냐면 점전하에 의한 포텐셜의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다. 요거, 요런 형태일 때 그 R이 무한대가 되면은 포텐셜이 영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점전하에 의한 포텐셜을 요런 형태로 우리가 본다 하는 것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막대에 분포되어 있는 전하는 점전하가 아니죠. 그래서 점전하처럼 볼 수 있는, 어, 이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그 조건을 우리가 확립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 점전하 밀도를, 그 선전하 밀도를 점전하처럼 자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를 그 거리가 x이고 좌표가 x이고 두께가 디엑스인 아주 그 작은 덩어리로 잘라내면 요 부분의 전하를 디큐로 우리가 보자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 잘라낸 디큐 전하는 점전하처럼 우리가 취급하겠다. 그래서 요 값을 대입할 수 있는 거죠. 거리 R이 거의 일정하니까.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러한 계산하기 위해서 먼저 선전하 밀도를 우리가 정의하면, 어, 전체 전하를 길이 L로 나눠준 거고요. 그랬을 때 전하 요소는 선전하 밀도에다가 여기 질량, 길이 요소를 곱한 거죠. 디엠. 그래서 디큐는, 아니, 디엑스, 예, 람다 디엑스를 곱한 것이 되고요. 요러한 그 전하 요소가 요 피 원점에 만드는, 어, 포텐셜을 구해라. 그럼 거리가 바로 요게 거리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R은 여기까지가 X이고 요게 D니까 음, 일반적으로 하면은 요걸 좌표로 잡아서 마이너스 d 그렇게 쓸 수 있는데 그냥 거리 x는 여기서부터 영에서부터 l까지 가는 거고 그냥 d만큼 더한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d는 양수로 잡은 거고 그래서 거리 r이 x 플러스 d가 되, 되겠죠. 그 다음에 디큐의 크기는 요게 되죠. 그래서 요것은 이제 이 작은 어, 전하 요소가 요 피원에 만드는 포텐셜 요소에 대응하는데 이것들을 다 차곡차곡 더하면 되죠. 더하는데 포텐셜은 스칼라다. 그러니까 어, 부호 다 포함해서 그냥 숫자 더하기처럼 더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적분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디브이를 다 적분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dv 대입한 거고 이제 적분 구간이 x, 변수가 x죠. x를 어, 이, 이 전하 요소의 위치를 이렇게 쭉 x가 영인 곳에서부터 l까지 바꿔가면서 어, 더할 거니까 그래서 구간이 영에서 l까지 x에 대해서 그렇게 정의가 되고요. 요걸 적분하면은 이 적분 자체는 쉽네요. x 플러스 d, x분의 일 적분꼴이니까 로그가 나오죠. 자연 로그. 그래서 로그 x 더하기 d가 되고 영에서 l. 그래서 대입해주면은 어, 로그에 l 플러스 d 빼기 로그 영 대입하니까 d가 되는 거죠. 근데 로그 빼기 로그는 진수의 그 분수로 바꿀 수가 있죠. 예, 그렇게 쓸 수 있고 주어진 값을 대입해주면 이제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 요걸 통째로 어, 팔 점 구구 곱하기 십의 구 제곱으로 넣은 거고 Q 그 다음에 L 여기 이제 람다였는데요. 예, 람다를 그렇게 바꿔 쓴 겁니다. 그 다음에 로그 안에 값을 L하고 D 값을 대입한 거죠. 어, 여기다 대입할 때는 센티미터 말고 다 에스아이 단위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선전하 밀도 구할 때는 십이 센티미터가 아니라 영 점 일이 미터로. 그런데 요 안에 로그 안에 값은 길이분의 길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단위를 그냥 센티미터로 편하게, 예, 분자가 센티미터면 분모도 센티미터가 되게 같은 단위로 계산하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숫자 계산에 불과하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십이하고 이 점 오를 대입했다 하는 겁니다. 계산해 보니까 이러한 포텐셜이 나오더라 하는 것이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어, 삼 번인데요. 어, 이 번하고 같은 유형인데, 예, 예, 오 절 내용이고 난이도가 좀 올라갔네요. 다른 점이 어, 전하 밀도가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삼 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L이고, 어, 불균일한 전하 밀도예요. 전하 밀도가 X에 비례하는 형태의 전하 밀도를 갖는 막대가 있는데 이 막대의 그 왼쪽 끝에서 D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어, 전기 포텐셜을 구해라. 그리고 포텐셜의 기준은 무한대에서 포텐셜이 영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아이디어는 똑같아요. 앞에서 풀었던 이 번이랑 같은데 이제 적분 과정이 다른 것 뿐입니다. 그래서 자르자. 잘라서 디큐를 찾아냈어. 디큐가 람다분의 디엑스가 되게. 근데 람다가 일정한 게 아니라 씨엑스가 되는 거죠. X에 따라서 달라진다. 어, 오른쪽으로 갈수록 전하가 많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퍼텐셜 요소, 어, 요 전하가 요 점에 만드는 포텐셜은 R분의 디큐, 그래서 X 플러스 D가 되고 씨엑스 디엑스가 들어간 거죠. 그럼 요 디브이를 다 적분해라. 그래서 적분 구간은 영에서 L까지가 되는데, 이제 앞에서 풀었을 때는 어, 람다가 일정했기 때문에 로그 적분으로 빠져나가는데, 지금은 그 분자의 람다에서 x에 의존하는 그런 성질에 의해서 분자에 x가 남는 적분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로그 적분이 아니게 되는데, 어, 일단 요 적분은, 어, 분자 분모가 다항식이면서 차수가 똑같아요. 그러면 일단 나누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분자가 분모보다 차수가 낮은 그런 분수들로 바꿔줄 수가 있죠. 실제 나누기를 하면. 그래서 x를 x 플러스 d로 나눠버리면 일에다가 어, 마이너스 d가 그 나머지로 남게 되죠. 예, 그래서 어, 요러한 분수를 실제 나눠보면 일 빼기 x 플러스 d에 마이너스 d로 바꿀 수가 있죠. 검산하는 건 이거 통분해 보면 다시 얘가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죠. 그래서 어, 이렇게 두 개의 분수로 바꿔보면은 어, 아, 두 개의 분수도 아니네요. 요거는 그냥 상수고 요게 나오네요. 요거는 이제 그 로그 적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적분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항함수로 돼 있고 분수함수다. 분자 분모가 다항함수다. 그러면 분모보다 분자의 차수가 항상 일, 일만큼은 더 작게 최대, 그러니까 최, 그, 어, 차수가 같지 않게 나눠버리자. 그래서 항상 분자가 분모보다 차수가 작아야 돼요. 예, 그러한 분수를 만들면 되고, 다행히 지금 분모가 일 차기 때문에 분자가 상수가 되면은 이건, 이건 그냥 로그로 적분할 수 있는 꼴이 되죠. 그래서 앞에 일은 적분해서 x가 나오고 요 뒤에 것이 로그 함수로 나오게 되고요. 영에서 L까지 어, 대입해주면 L 빼기 영이고 얘도 x, L 더하기 D, 그 다음에 영 더하기 D가 돼서 D가 남죠. 예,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되는 거고, 어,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숫자 대입해주면 되죠. 예, 요건 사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 묶어서 이거고, C 값이 예, 이십팔 점, 예, C가 이렇게 피코니까 십의 마이너스 십이를 대입한 거고요. 그 다음에 L 그리고 D, 여기는 여전히 센티미터로 그냥 자기들끼리 나누기니까, 그리고 요 앞에 값들은, 어, 다 에스아이 단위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영사오이 볼트를 구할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 유형이 그 앞에서 우리가 이러한, 어, 막대 전하에 의한 전기장을 구해봤어요. 그거랑 같은 유형이에요. 차이점은, 어, 방향이 이제 없으니까 크기를 있는 그대로 다 더한다 하는 거죠.